안녕하세요. 팀JJ 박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복근운동 머신인 이게 뭐라 하더라 이름이? 어, 레그 레이즈. 죄송합니다. <laughs> 레그 레이즈를 좀, 예, linear leg raise죠. Linear leg raise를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게, 드릴게요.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싸이벡스사에 있는 leg raise machine인데 올라가셔가지고 이 팔 그대로 패드에 거치시켜 주시면 됩니다. 예, 생겨먹은 대로 그대로 쓰시면 되고, 자, 요 옆쪽으로 와가지고 좀 한번 찍어 주시겠어요? 자, 여기 보시면, 자, 복근 운동할 때 포인트만 알려드릴게요. 자, 초, 어차피 그 자극을 다 잡으시면, 잡으시는 중상급자분들은 뭐 이 영상을 패스하셔도 되고요. 초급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복근 운동하면서 허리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 내가 다리를 올려줘. 그러면 다리만 올리려고, 다리만 올리려고 이렇게 애를 쓰니까 자꾸 허리에 통증이 들어갑니다. 그게 아니라 내가 배를, 배를 이렇게 말아주려고 하셔야 돼요. 즉, 이 패드에서 엉덩이 부분이 여기 볼록하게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왜 이렇게 돼 있냐면, 이게 지렛대의 원리를 편하게 이용해서 골반을 들어라는 거예요. 골반이 지금 딱 붙었죠, 이렇게 엉덩이가. 근데 그거를 떼는 걸 목표로 해야 돼요. 예, 엉덩이가 떨어지게, 척추가 이렇게 말리면서 둥그렇게 말리면 여기에 딱 이 볼록하게 튀어나온 이 지렛대를 밟고 엉덩이가 뜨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용이하기 쉽, 그렇게 하기에 용이하게끔 만들어 놓은 제작된 머신이기 때문에 요 의도를, 이 굴곡의 의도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 엉덩이를 떼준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들어야 됩니다. 그냥 다리만 다 붙인 상태에서 다리만 깔딱 깔딱, 뭐 무릎만 깔딱 깔딱 이런 복근 운동이 안 돼요. 반드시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등에서 살짝 떨어지는 거, 골반이 살짝 떨어지죠. 이렇게 이렇게 골반을 살짝 떨어뜨리려고 욕심을 내시면서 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초보자들은 다리를 이렇게 다 펴지 마세요. 다 펴지 마시고 무릎부터, 무릎을 드는 것부터 연습을 하셔서 여기서 골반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친구분들이랑 같이 운동하시면 옆에 와서 친구분 엉덩이 뒷부분을 잡고 살짝 살짝 들어주세요. 그래서 복근이 확실하게 수축이 되는 느낌부터 잡으셔야 돼요. 이걸 하고 나면 허리랑 허벅지가 아픈 게 아니라 막 배에 쥐난 것처럼 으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 느낌 안 나면 저한테 오시면 됩니다. 제가 다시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